자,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단위 테스트 다음에 수행하는 테스트를 보기에서 고르세요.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해요. 자, 어, 일단은 V 모델을 제가 지금 화면에 띄워놨는데, 이게 한글로 된 단어로 문제가 나올 수도 있지만, 지금처럼 이제, 어, 문제 보기 상태처럼 영어 단어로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글로 된 용어와 영어 단어로 된 단어의 뜻을 잘 매칭해 두셔서 둘 다 숙지를 해 놓으셔야 문제를 풀기가 수월하겠죠. 자, 일단 V 모델에서 보통은 오른쪽이 출제될 확률이 뭐 구십구 퍼센트로 알려져 있어요. 제가 알기로 오른쪽 네 개. 단위 테스트, 통합 테스트, 시스템 테스트, 인수 테스트. 이걸 뭐 이렇게 비워놓고 뭐 맞춰라 이렇게 나오는 유형이 제일 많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왼쪽부터 일단 그래도 일단 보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보기에도 영어 단어가 지금 왼쪽 것도 포함돼서 나왔으니까요. 처음에 요구사항이라고 하는 거를 원래 진행을 하죠. 네, 내용 막 의견 수렴을 막 받아요. 이거 만들어 주세요. 저거 기능 들어가게 해주세요. 막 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그 요구사항, 그래서 requirement analysis가 되고, 그 다음 그 요구사항을 이제 분석하는 단계가 시스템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시스템 설계, 뭐 구조 설계라고도 하는데, 이게 이제 아키텍처 디자인에 해당이 된다. 예, 같이 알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제 단위 설계를 진행을 하는데, 뭐 같은 말로 상세 설계를 하는 단계다. 이렇게도 동의어가 존재한대요. 그래서 이걸 모듈 디자인이라고 명칭을 얘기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 V 제일 아랫부분이 코딩, 이제 구현 단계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V 모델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다시 올라가는 구간. 그래서 여기에 단위 테스트가 바로 유닛 테스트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문제에서 이제 이거 다음에 수행하는 거라고 그랬으니까 그 다음 단계를 보면은 통합 테스트, integration test를 진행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칠 번에서는 정답이 비읍이 정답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단계 또 이제 진행하게 되면은 시스템 테스트를 진행하게 된다. 그 다음 마지막에 이제 어, 단계로 인수 테스트를 진행을 하는데, 얘가 뭐 영어 단어로 acceptance 뭐 테스트인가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발음을 한대요. 이게 검수 테스트라고 나올 수도 있거든요. 같은 말로. 네, 동의어인데 인수 테스트, 검수 테스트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전에 기능사 시험에선가 다 저기 뭐 단위 테스트, 통합 테스트, 시스템 테스트 다음에 뭐 검수 테스트로 이렇게 용어가 출제됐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뭐 단통시인 이렇게 암기하시는 분도 있고, 뭐 단통시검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다양한데, 어쨌든 뭐 예, 그렇게라도 해서 맞추면 잘 된 거죠. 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V 모델 관련된 문제 시험에 자주 나오고 있으니까 반드시 숙지를 해 놓으셔야겠습니다.